안녕하세요. 여기는 고양시 원당동에 자리하고 있는 예송다육입니다. 아, 어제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아, 회원님과 이렇게 대화 중에 덥다, 더워 더워 덥다는 소리를 제일 많이 한 것 같아요. 대화보다. 오늘은 좀 어제보다는 기온이 낮다 가니까 또 희망을 갖고 기분 좋은 새 아침을 시작해 봅니다. 이렇게 포도가 주렁주렁 한 나무에서 이렇게 많이 열려 있어요. 근데 이렇게 솎아줘야 된다는데 너무 아까워서 그냥 생긴 대로 있는 그대로를 둬볼 생각입니다. 포도가 무르익고 맛있어지면 따 드시러 오세요. 오늘은 예송다육과 함께 또 새로운 한날을 시작해 보고요. 새로운 아이들로 여러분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컨셉은요, 아, 푸르름이, 녹음이 짙은 계절이니만큼 푸르름이 아주 싱그러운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아이는 녹귀란이죠? 네, 이렇게 보시면 탱글탱글하니 아주 통통하답니다. 그래서 요런 똥장군 같은 요런 화분에 요렇게 식재를 했는데요. 보시면 요렇게 앞뒤 모습이 다 멋있죠? 네, 이 아이는 이렇게 푸른 녹색이 진하다가 점점 이제 이렇게 목대가 굉장히 두껍죠. 이러면 더 묵으면 얘들도 형광 노란색으로 연두색으로 그렇게 변하고요. 이 끝자락에 얘네들이 전부 지금은 꽃이 진 시기지만 아주, 어, 연두빛, 강한 연두빛 꽃이 굉장히 예쁘게 오랫동안 피어있는 그런 녹귀란이랍니다. 초보맘도 이렇게 키우기 수월한 그 녹귀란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사이즈를 보시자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키는 이렇게 볼까요? 이십오 센티미터? 네, 그 정도 나오고요. 화분의 키는 보시면 네, 십육 센티미터. 옆으로 이 똥장군 같은 이 화분은 옆으로도 십육 센티미터. 다리도 아주 튼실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네, 오묘한 매력을 풍기는 그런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 지금 이렇게 지지대는 해줬지만 한 이십 일 정도 후에는 요대로 자리를 잡아요. 그래서 요대로 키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녹귀란은 이만 원이고요. 화분은 오만 원 되겠습니다. 녹귀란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녹귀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세 식구가 다복하게 앉아있는 아주 쪼랑쪼랑한 그런 아이를 같은 색 계열의 이런 연두빛 나는 이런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 뒷모습은 더 아주 소복하니 아가들이 나오고 있죠. 이 아이는 키우기가 굉장히 수월하고요. 또 꽃도 피워주고 또 오래 묵으면 이렇게 형광 연두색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빨개지거나 뭐 이렇지는 않아요. 지금 하지만 푸르름이 뭐 그늘이 좀 져도 그렇게 푸르름으로 싱그럽게 잘 자라주는 아이랍니다. 이 녹귀란은 팔천 원 되겠고요. 그리고 화분은 삼만 원 되겠습니다. 키는 보시면 어, 이십삼 센티미터, 화분의 복주머니 같은 이 화분의 엉덩이는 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다리도 이렇게 튼실한 이런 녹귀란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두, 뒤에는 자구가 더 많이 나오죠. 아주 싱그럽습니다. 같은 아이인데 다른 느낌이죠. 이번에는 세 번째 녹귀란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화산석을 구웠고요. 아주 짱짱하니 앉아있죠. 지지대 하나도 없이 자구도 이렇게 쪼랑쪼랑하니 너무 예쁘게 품고 있는 그런 녹귀란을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이 아이는 이십사 센티미터, 그리고 화분의 옆으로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화분의 키는 십삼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네, 그 정도 되고요. 이 녹귀란은 아, 분포함해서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어, 푸르름이 더한 이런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이 아이가 바로 로치입니다. 로치. 라울과 비슷하게 생기긴 했지만 이 라울은 얼굴이 동글동글하고요. 얘는 약간 길쭉한 듯하게 이렇게 생긴 아이고, 이 아이는 날이 갈수록 묵을수록 이렇게 형광 노란색으로 변해주는 아이랍니다. 그리고 오늘 요즘에는 기후가 그러니까 그런데 찬바람과 함께 이런 끝자락에 연지곤지를 또한 찍어주는 예쁜 아이기도 하죠. 이렇게 녹음 짙은 계절에 푸르른 이런 로치는요, 이렇게 기특하게도 자구도 잘 내주는 아이예요. 그리고 목대가 굉장히 튼실하고요. 묵은둥이랍니다. 이렇게 형광 노란색으로 무르익으면 정말 환상적으로 보기 드문 색감을 내주는 그런 아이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된, 어, 수제분 작가님의 수제분에 식재를 했는데요. 네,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를 좀 보여드릴게요.
가만히 있어라. 아, 옆으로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 키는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런 로치는 만 오천 원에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 화분은 삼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엉덩이 사이즈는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키는 십, 십삼 점 오, 네, 그 정도 나옵니다. 이런 로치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즘에 로치를 제가 밖에다 놓고 노숙을 계속 시켰는데도 어제 굉장히 불볕더위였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건재하니 아주 짱짱하게 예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이 로치도 같은 로치지만 다른 느낌. 이렇게 키가 있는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해 놓으니까 또 다른 느낌이 들죠. 이 로치의 사이즈는요, 그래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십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 그리고 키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화분도 이런 화분에, 네, 작가님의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 이 아이가 쭉쭉 늘어지고 늘어지게 키워도 상관이 없고요. 더 멋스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자구도 지금 쪼롱쪼롱 내주고 있죠. 네, 이 로치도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화분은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키가 십사 센티미터, 화분의 엉덩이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두 번째 로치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로치인데요. 사이즈 키도 약간 좀 전에 애들보다는 낮고요. 그리고 하지만 다부지게 이렇게 자구를 아주 튼실하니 내고 있는 이 로치도 소개합니다. 이렇게 어두운 밤색 빛나는 그런 화분에 약간 타원형? 네, 그런 느낌의 배 느낌도 좀 들죠. 이런 로치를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사이즈를 봐드릴게요. 사이즈는 옆에서 옆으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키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네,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 로치는요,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화분은 삼만 원. 로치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네 번째 로치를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이런 넙죽하다 그러죠. 항아리처럼 딱 벌어진 그런 화분에 식재를 했는데요. 뒤에 화산석도 고이고요. 이렇게 한몸 다 한몸 군생인 거 아시죠? 네, 한몸 군생입니다. 합식하지 않았고요. 요렇게 생긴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정수리가 비었죠? 그런데 안에서 자구 좀 보세요. 이 아이들이 빠글빠글하니 다 차고 올라오면 아마 그득할 것 같습니다. 항아리 느낌도 좀 들죠? 이 로치는 어, 이십오 센티미터 돼요. 옆으로가 이십오 센티미터, 키는 이십 센티미터. 항아리도 사이즈가 적지 않습니다. 이런 로치는요, 로치는 이만 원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 화분은 지금 십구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됩니다. 이 화분은 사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작가님의 화분이죠. 이렇게 네, 아주 멋스러운 그런 로치랍니다. 네, 푸르름의 끝판왕, 그리고 싱그럽고 야자수 느낌도 들지만 파인애플 느낌도 드는 괴마옥이랍니다. 이 괴마옥은 말을, 나쁜 말을 쫓아준다는 뜻이어서 선물용으로도 많이 나가죠. 이 괴마옥이 이번에 새로 들어왔는데 이렇게 보시면 키는 작지만 몸통은 굉장히 실해요. 통통한 이 아이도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고 있어요. 얘는 키들이 제가 좀 깊이 다시 심었는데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얘는 조금 크네요. 구 센티미터 되고, 이 아이는 이 정수리에서 꽃도 잔잔하니 피우게 피워주지만 여기 몸에서 자구를 또 잘 내는 것이 특징이고요. 키우기가 굉장히 수월하답니다. 이 아이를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면 그 아이 중에 한 아이를 이렇게 두 아이를 짱짱하니 아주 단아하게 품고 있는 요런 아이를 제가 식재를 했는데요. 잠깐만, 예, 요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이렇게 수제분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수제분에 요렇게 아주 깔끔하게 앉아있죠. 아가야를 둘을 품고 요렇게 멋지게 앉아있답니다. 이 개마옥은 팔천 원이고요. 화분은 이만 오천 원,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화분의 옆으로는 어, 직사각형인데 키는 약간 있어요. 팔 점 오 센티미터고 키는 십일 센티미터랍니다. 이런 개마옥은 이대로 한 이 년 키우셔도 자구들도 많이 내고 아주 풍성해지면 집이 부족하다고 아우성일 때 분갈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마옥이었습니다. 이번에 이 아이도 개마옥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자연군생이죠. 그리고 이렇게 편안한 이런 타운형 화분에 이렇게 식재된 이 아이는 이렇게 앞뒤 모습이 이렇게 깔끔하답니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자구가 좀 작은, 작은 듯 할 때 심었는데 많이 튼실해지고 아주 예뻐졌답니다. 이 개마옥은요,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어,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옆에서 옆으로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화분의 사이즈는 네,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총 키는 보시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 네, 요렇게 편안하게 앉아있는 이 개마옥은 아, 자구들이 더 많이 쳐도 무방할 정도로 약간 여유가 있죠. 그래서 더 안에도 쪼롱쪼롱한 이렇게 자구를 내고 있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 개마옥은 지금 삼만 원 정도 해요. 그런데 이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 화분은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마옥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대품 개마옥 이렇게 생긴 이런 아이가 이렇게 멋스럽게 네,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화분에. 그런데 이 개마옥은 이렇게 한 몸이고요. 또 이렇게 뒤로 한 몸이고 이렇게 두 몸을 합식했답니다. 그러나 어, 이 아이도 자구가 굉장히 많고요. 이 아이도 자구가 만만치 않습니다. 이런 아이를 이 아이만 해도 삼만 원이고 얘가 만 오천 원인데요. 그냥 같이 해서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보시면 이렇게 화분도 어, 작가님의 화분인데 무게감이 좀 있답니다. 그래서 얘를 어, 선물하셔도 좋고 아주 키우셔도 멋스럽게 한참을 정말 멋스럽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죠. 네, 이 아이의 사이즈는요. 개마옥만은 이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총 길이는 삼십하고 어, 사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렇게 네, 사십이 센티미터 되고 화분은 옆으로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화분의 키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런 개마옥을 어, 사만 원하고 화분은 칠만 원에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개마옥을 작은 아이서부터 큰 아이까지 이렇게 쭉 보여드렸는데요. 이 아이는 한 몸 자연군생이고 굉장히 사이즈가 큰 대품이랍니다. 삼십 센티미터 자가 훌쩍 넘고요. 그리고 이 화분의 양옆에서 여기까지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화분의 키만도 이십칠 센티미터가 되고 이 아이 얼굴 하나 기럭지만도 이십육 센티미터니까 한 오십 센티미터 조금 넘죠.
이렇게 대품이랍니다. 이 아이는 배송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셔서 보러 오셔도 환영하고요. 분양해 가시면 더 감사하겠죠. 네, 이렇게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런 아이들을 이렇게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심을 추천드립니다. 개마옥이었습니다. 이 아이를 아시나요? 이 아이가 바로 소나무 군락 같으죠. 소나무들이 많이 아주 숲을 이루고 있는 군락 같은 그런 소송록이랍니다. 소송록은 이렇게 꽃이 잔잔하니 별꽃이 피죠? 예쁘게 꽃도 보여주고 푸르름도 굉장히 보기만 해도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이랍니다. 이 소송록은 한몸 자연 군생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목대도 제법 묵었고요. 네, 요새는 소송록이 이렇게 많이 묵은 애들이 조금 만나기가 그렇죠. 그래서 제가 데려와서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 그리고 밑에 화분은 똥장군 같이 생긴 이런 화분에 그라데이션도 굉장히 멋스럽게 유약이 발려있죠. 이런 소송록은 보시면 네, 아주 멋지답니다. 이 아이는 아, 푸르게 푸르게 계속 그렇게 보여주고 크게 탈이 없는 그런 아이랍니다. 이 소송록은 식물만 십육 센티미터 되고요. 아, 똥장구는 볼까요? 네, 똥장구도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리고 키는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키는 이십사 센티미터 이래. 네, 요런 소송록은 만 사천 원이고요. 이 똥장구는 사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송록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좀 따끈따끈해지는데 어제보다는 견딜만한 날씨예요. 그래서 더욱더 감사하답니다. 점심 맞점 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날, 정말 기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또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